인간은 누구나 문 앞에서 멈춘다. 어떤 문은 관계를 향해 있고, 어떤 문은 배움을 향해 있으며, 또 어떤 문은 자신의 미래를 향해 있다. 사람들은 그 문이 열리지 않는 이유를 능력에서 찾고, 운과 환경의 탓을 하며, 보이지 않는 힘이 자신을 막고 있다고 느낀다. 하지만 율곡 이이는 이 익숙한 감정을 조용히 뒤집었다. 문을 열지 못하게 만드는 진짜 원인은 능력의 크기가 아니라 태도의 방향에 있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먼저 보았다. 그가 살던 조선의 풍경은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안으로는 깊은 균열로 흔들리고 있었다. 사림과 훈구의 갈등, 붕당의 분열, 정치의 예민함, 학문의 해석 차이가 일으킨 충돌까지 어느 쪽에 서느냐에 따라 인생의 무게가 달라지고 한 번의 오만한 말이 곧바로 몰락을 불러올 만큼 시대는 벼랑 위에 놓여 있었다. 이 불안한 공기는 사람들의 태도를 예민하게 만들었다. 말을 빨리 해야 살아남을 것 같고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밀어붙여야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으며 확신이 강할수록 안전하다고 느꼈다. 그러나 그런 시대일수록 오히려 문은 더욱 굳게 닫혔다. 율곡은 젊은 시절부터 이 장면을 끊임없이 관찰했다. 배움을 말하는 선비들은 많았지만 배움의 자리를 비워둔 사람은 극히 적었다. 책을 많이 읽는 것이 학문의 기준이 되었고 말이 빠르고 강한 사람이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율곡에게 가장 선명하게 보였던 것은 그들의 닫힌 마음이었다. 확신은 사고를 굳게 만들고 굳어진 사고는 세계를 좁히며 좁아진 세계는 결국 선택지를 줄인다. 선택지가 줄어드는 순간 문은 닫힌다. 문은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게 닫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다 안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닫혔다. 정치의 흐름도 마찬가지였다. 스승을 선택하는 순간 이미 인생의 절반이 정해지고 당파를 잘못 선택하면 한순간에 몰락할 수도 있었다. 이런 구조 속에서 겸손은 단순한 인품 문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술이었다. 상대를 이기려는 마음, 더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언제든 오만으로 변했고 오만은 곧 적을 만들었다. 적을 만든 사람에게 문이 열릴 리 없었다. 율곡은 이 역설적 구조에서 중요한 결론 하나에 도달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태도였고 문을 여는 것은 말의 힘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었다.
그는 수많은 선비들의 부침을 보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다. 오래 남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강하게 주장한 사람이 아니라 늘 배우려는 마음을 잃지 않은 사람이었다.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니라 비어있는 자리를 뜻했다. 그 빈자리에 타인의 통찰이 들어오고 새로운 사유가 들어오고 결국 미래가 들어왔다. 문은 밖에서 힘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조용히 열렸다. 그리고 그 안쪽에 있는 손잡이는 언제나 겸손이었다. 자신을 낮추는 행위는 굴복이 아니라 확장의 시작이었고 배움의 출발점이면서 동시에 사람의 가능성을 넓히는 기술이었다. 문이 열리는 순간은 외부의 압력이 아니라 내부의 변화에서 비롯되었다. 겸손은 그 변화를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이었다. 조선의 젊은 학자들 중 많은 이들은 지식을 늘려갔지만 시야는 점점 좁아졌다. 배움이 쌓일수록 오만도 함께 자랐고 오만은 사고를 굳히며 문을 더욱 단단히 잠갔다. 율곡은 그들의 몰락을 보며 배움의 반대는 무지가 아니라 오만이라는 사실을 확신했다. 무지는 채우면 되지만 오만은 채우지 못한다. 빈 그릇만이 새로운 물을 담을 수 있다는 단순한 이치를 그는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다. 이 시대적 풍경은 오늘과 다르지 않다. 정보가 넘치는 시대일수록 오히려 배우기 어려운 사람이 늘어난다. 많은 것이 손안에 들어와 있지만 정작 마음은 더 굳어져 있다. 판단은 빨라지고 결론은 서두르고 말은 넘치지만 들을 마음은 줄어든다. 이때 겸손은 조선에서처럼 오늘의 시대에서도 동일한 힘을 가진다. 빨랐던 판단에서 한 발 물러서고 내 생각에 틈을 만들고 아직 보지 못한 것을 인정하는 순간 문은 다시 열린다. 율곡이 보았던 문은 능력의 문이 아니었다. 배움의 문이었다. 그리고 그 문은 언제나 낮아진 사람에게 가장 먼저 반응했다. 겸손은 사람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멀리 걸어가게 만드는 조용한 힘이었다. 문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넓어진 사람에게 열린다. 그 넓어짐은 언제나 하나의 마음에서 시작되었다. 자신을 비우는 마음, 배우려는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 율곡이 가장 먼저 관찰한 것은 사람의 말투나 태도가 아니었다. 그보다 더 사소하고, 더 미묘하고, 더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기류였다. 사람들은 늘 배우고 싶다고 말했지만 정작 배우려는 마음이 스스로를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을 그 누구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그 미세한 차이를 보이지 않는 징후라고 불렀다. 그 징후는 말 한마디에 섞여 있고 표정 사이에 스며 있고 사람이 듣는 자세나 고개를 끄덕이는 호흡에도 남아 있었다. 그는 그 속에 하나의 규칙이 숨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겉으로는 배움을 이야기하는 사람일지라도 속으로는 배우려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조선의 선비들은 토론을 좋아했다. 서로의 사상을 꺼내고 서로의 논리를 겨루며 자신의 주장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확인하려 했다. 그러나 율곡의 문에 그 장면은 배움의 장이 아니라 확신의 연장이었다. 그들은 배움이 아니라 승리를 원했고 사유가 아니라 우위를 원했다. 학문은 도구가 아닌 무기로 변해 있었다. 그가 가장 오래 바라본 것은 바로 그 순간이었다. 다른 사람이 말하는 중에도 자신의 생각을 준비하는 사람, 더 강한 말로 상대를 덮으려는 사람, 이미 결론을 정해놓은 채 대화를 이어가는 사람. 이들은 스스로를 높은 곳에 올려놓았고 그 높은 곳은 곧 배움이 도달할 수 없는 자리였다. 율곡은 이 모습을 보며 조용히 결론 다졌다. 닫힌 마음은 언제나 높은 자리에서 시작된다. 열린 마음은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시작된다. 그 차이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삶에서 만들어내는 결과는 극명하게 달랐다. 닫힌 마음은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정리하고 빠르게 결론을 내린다. 속도는 있지만 깊이가 없고 견고함은 있지만 넓이가 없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강화하는 데는 능숙했지만 자신의 생각을 확장하는 데는 서툴렀다. 반대로 마음을 낮춘 사람은 판단을 늦춘다. 늦추는 동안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다양한 것을 듣고 내 생각을 수정할 자리도 남겨둔다. 그 자리가 바로 문이 열리는 지점이었다. 그리고 그 문은 조심스럽게 탐색하는 사람에게만 네 번째, 다섯 번째 문까지 열렸다. 율곡은 그 차이가 결국 미래의 차이라고 보았다. 겸손한 사람은 현실에 맞춰 사고를 움직였고 오만한 사람은 사고에 맞춰 현실을 재단했다. 전자는 세계와 함께 성장했고 후자는 세계를 잃었다. 이 차이를 설명하기 위해 율곡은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빗댔다. 강물이 높은 곳을 향해 흐르지 않듯 사고도 높은 마음을 향해 흐르지 않는다. 강물이 낮은 곳에 모이듯 지혜는 언제나 낮아진 마음으로 모였다. 낮은 곳은 약한 곳이 아니라 모든 것이 모일 수 있는 자리였다. 이 관찰은 조선의 정치판에도 그대로 적용되었다. 당쟁으로 분열된 조정에서 고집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입장만 지키려 했고 겸손한 사람은 상대의 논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으려 했다. 전자는 싸움을 키웠고 후자는 다리를 놓았다. 다리를 놓는 사람만이 길을 만들었고 그 길이 결국 문으로 이어졌다. 사고가 깊어질수록 율곡이 내린 결론은 더 단단해졌다. 겸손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사고의 확장 장치였고 인간을 성장시키는 조용한 구조였다. 그 구조는 단 한 번의 판단에서 구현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아주 작은 선택 속에서 천천히 빚어졌다. 한 생각을 낮추는 일, 한 판단을 미루는 일, 한순간 멈춰서서 내 자리를 다시 보는 일. 이 반복이 사람이 가진 세계의 지도를 바꾸었다. 지도 위에 문이 생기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사고의 구조가 바뀐 결과였다.
율곡에게 겸손은 열리는 마음이자 열리는 사고이며 열리는 미래였다. 닫힌 마음은 이미 정해진 길을 반복했지만 열린 마음은 아직 오지 않은 길을 만들었다. 겸손은 바로 그 길을 여는 첫 번째 행동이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만큼 확신했다. 문을 여는 힘은 지식의 크기가 아니라 사고의 방향에서 온다는 것을. 마음을 낮추는 순간 세계가 달라졌다. 세계가 달라지는 순간 문이 열렸다. 율곡은 사람의 운명이 갈리는 순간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 순간은 드라마처럼 요란하지 않았고 누군가의 말처럼 극적인 장면에서 찾아오지도 않았다. 오히려 아주 조용한 틈에서 일어났다. 말 한마디의 멈춤, 상대를 바라보는 눈의 흔들림, 스스로의 판단을 잠깐 내려놓는 호흡 같은 미묘한 틈에서 문이 열리는 순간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는 젊은 선비들을 보며 이런 장면을 반복해서 목격했다. 재능이 뛰어나고 말이 빠른 이들이 토론과 정치에서 먼저 나섰지만 그들이 가장 먼저 벽에 부딪히는 순간 역시 빨랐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이미 결론이 있었고 그 결론을 증명하기 위한 말과 행동이 사고의 모든 영역을 덮고 있었다. 반대로 조용히 앉아있는 사람, 말을 덜 하고 듣는 데 시간을 두는 사람, 자신의 판단을 마지막에 내리는 사람이 있었다. 그들은 눈에 띄지 않았다. 하지만 관계의 흐름이 변할 때, 정치의 줄기가 바뀔 때, 사람들이 떠나는 자리에서 머무를 사람이 필요할 때 그들의 이름이 조용히 불렸다. 율곡은 이 패턴을 마음의 흐름으로 설명했다. 닫힌 마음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싶어하고 열린 마음은 세계를 알고 싶어한다. 전자는 자신을 중심에 두고 후자는 배움을 중심에 둔다. 그리고 배움을 중심에 둔 마음만이 먼저 닫혀있던 문을 발견한다. 그 문은 거대한 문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매우 작은 문이었다. 상대가 한 말의 의미를 되묻는 문, 자신의 오해를 인정하는 문, 알지 못했던 부분을 받아들이는 문, 말을 멈추고 상대의 말을 기다리는 문. 문은 늘 그 자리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지만 문을 보는 눈을 가진 사람은 많지 않았다. 왜냐하면 문은 겸손한 사람에게만 보였기 때문이다.
율곡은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긴 시간을 썼다. 사람들은 늘 능력의 차이를 이야기했지만 실제로 길을 만드는 것은 능력이 아니었다. 오만한 사람은 능력을 막혔고 겸손한 사람은 능력을 살렸다. 능력의 발리는 태도의 방향에 달려 있었고 그 방향이 바뀌는 순간 문이 열렸다. 그는 그 원리를 자연의 흐름에 비유했다. 바람은 높은 산을 피해 낮은 골짜기를 지나고 비는 단단한 돌을 피해 부드러운 흙으로 스며든다. 세상의 지혜도 마찬가지였다. 단단한 마음을 피해 부드럽고 낮아진 마음으로 모였다. 그 마음이 있는 곳에 문이 생겼고 그 문을 중심으로 길이 이어졌다. 그래서 율곡은 이렇게 보았다. 누군가는 문 앞에서 애써도 열리지 않는 이유가 능력 부족 때문이 아니었다. 문은 밖에서 미는 힘으로 열리지 않았고 안에서 걸쇠가 풀릴 때만 열렸다. 그 걸쇠의 이름이 바로 겸손이었다. 문이 열리는 순간은 겉으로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순간에 경험한 사람은 변했다. 자신의 관점만으로 보던 세계가 넓어졌고 다른 사람의 자리에서 보던 세계가 들어왔으며 그 두 세계가 합쳐진 자리에 새로운 사유와 선택이 생겨났다. 그 선택이 바로 길을 만들었다. 그리고 길 끝에 또 다른 문이 있었다. 그 문 역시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반응했다. 율곡이 이 원리를 기록으로 남긴 것은 도덕을 설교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사람이 자신의 세계를 넓히는 방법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그에게 겸손은 삶의 도덕이 아니라 성장의 구조였고 미래를 여는 기술이었다. 그는 결국 한 가지 사실로 사유를 수렴했다. 문이 열리는 순간은 조용하다. 그리고 그 조용함을 감지할 수 있는 사람만이 문을 지나 더 넓은 세계로 걸어갈 수 있었다. 율곡의 사유는 넓은 강처럼 흐르지 않았다. 오랜 관찰과 실패의 기록, 사람들 사이의 긴장과 균열, 권력과 학문의 충돌, 그리고 인간 마음의 작고 사소한 움직임들이 한 지점으로 차분히 모여들었다. 그 지점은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필연으로 도착한 결론이었다. 그는 사람들의 삶에서 반복되는 모습을 보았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 학문이 깊은 사람, 말이 빠르고 논리가 날카로운 사람들조차 문 앞에서 길을 잃었다. 반대로 특별할 것 없는 사람이 언제부턴가 문을 하나씩 열고 조용히 더 넓은 자리로 걸어가는 장면도 있었다. 그 장면은 우연이 아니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문 앞에 선다. 그 문은 기회로 열릴 수도 있고, 관계의 변화로 열릴 수도 있고, 내 세계가 확장되는 길로 열릴 수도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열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끝까지 닫혀 있었다. 율곡은 그 차이를 태도의 결에서 찾았다. 겸손한 사람은 문을 미리 보았다. 보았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었고, 준비했기 때문에 머뭇거리지 않았다. 반대로 오만한 사람은 문을 보지 못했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준비하지 못했고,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문 앞에서 멈췄다. 문은 능력을 기준으로 열리는 것이 아니었다. 문은 마음을 비운 사람에게만 움직였다. 배움을 받아들일 자리, 사람을 이해할 자리, 현실을 새롭게 바라볼 자리. 이 자리를 준비한 사람만이 닫혀있던 문을 건드릴 수 있었다. 율곡의 이 깨달음은 단순한 경험적 통찰이 아니었다. 조선이란 긴장된 시대에서 누가 살아남고 누가 길을 잃고 누가 넓은 세계에 닿는지를 끝까지 관찰한 결과였다. 결국 결론은 한 문장으로 압축되었다. 이 문장은 도덕적 권고가 아니라 역사와 심리를 관통하는 분석이었고 당대를 넘어 오늘까지 유효한 원리였다. 그의 사유는 조용히 여기로 모여들었다. 겸손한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이 있다. 이 문장은 공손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마음의 구조, 배움의 자리를 만드는 기술, 사고가 넓어지는 방향성, 삶의 흐름을 바꾸는 선택의 방식에 대한 가장 간결한 설명이었다. 문이 열리는 사람은 자신을 낮춘 사람이었다. 낮추었기에 더 많이 보고, 더 넓게 듣고, 더 멀리 걸을 수 있었다. 그리고 그 걸음이 결국 문과 문을 이어주는 길이 되었다. 율곡의 문장은 시대를 해석하는 도구였고, 사람의 마음을 읽는 도구였고, 삶을 다시 설계하는 도구였다. 그 도구는 하나의 단단한 결론에서 시작된다. 문은 외부의 힘이 아니라 내부의 마음이 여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끝내 이렇게 남길 수밖에 없었다. 겸손은 미래를 열어주는 마음의 열쇠라고. 그리고 그 열쇠는 오직 비워진 사람에게만 쥐어졌다. 율곡이 살던 조선은 논쟁이 많았고 판단이 빠르고 각자의 확신이 서로를 밀어내던 시대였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도 인간의 마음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역시 말이 넘치고 정보가 과도하며 확신이 서로를 향해 충돌하는 시대다. 이 흐름에서는 능력보다 태도가 더 많은 것을 결정한다는 율곡의 결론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
오늘의 사람들은 예전보다 훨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모르는 것이 있을 때 바로 찾아볼 수 있고, 누군가의 통찰을 손안에서 읽을 수 있으며, 세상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그러나 지식이 많아졌음에도 문이 더 쉽게 열리는 시대는 아니다. 오히려 문은 더 복잡해지고 더 깊은 곳에 숨어 있으며 보는 눈은 더 흐려졌다. 왜냐하면 문이 열리는 조건은 지식이 아니라 마음의 낮아짐이기 때문이다. 아무리 많은 정보를 쌓아도 그 정보를 받아들일 자리가 마음속에 없다면 문은 그대로다. 반대로 마음의 작은 틈만 있어도 단 한 문장이 사람의 세계를 바꾸고 단 한순간이 길을 다시 만든다. 오늘의 우리는 빠른 결론에 익숙하다. 누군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판단을 내려버리고 내가 필요한 것만 듣고 원하는 것만 믿으려 한다. 이 습관은 문을 좁힌다. 문이 좁아지면 선택은 줄어들고 선택이 줄어들면 미래도 줄어든다. 그러나 겸손은 이 흐름을 거슬러 문을 다시 여는 기술이다. 배우려는 마음은 사고의 방향을 바꾸고 타인의 말을 그대로 들으려는 태도는 내가 몰랐던 세계를 조금씩 넓힌다. 넓어진 세계 위에는 언제나 새 문이 만들어졌다. 조용히 듣는 사람, 결론을 늦추는 사람, 자신의 틈을 인정하는 사람, 오해를 바로잡고 진실을 보려는 사람. 이들 앞에서 문은 예외 없이 반응했다. 문이 열리는 조건은 한 시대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를 관통하는 원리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율곡의 문장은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의미로 다가온다. 겸손은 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생존 기술이자 미래를 여는 유일한 열쇠다. 문은 높은 사람에게 열리지 않고, 많이 가진 사람에게 열리지 않고, 더 큰 목소리를 가진 사람에게 열리지 않는다. 문은 낮아진 사람에게 열린다. 우리가 스스로 다 안다고 여기는 순간